네, 지난 시간 전산회계 1급 프로그램 설치하고 회사 등록 2개 했죠. 이번 시간에 이어서 백데이터, 흔히 뭐 백데이터라고 그럽니다. 전기 이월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회사를 프로그램에 이제 회사 등록을 했고, 그 다음에 전년도까지 자료를 남아있는 자산부채 자본 그리고 수익비용 요거를 입력을 해야만이 그 다음 추가로 입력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전기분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뭐 거래처별 초기 이월 요거 전부 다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는 48페이지부터 55페이지까지고요. 전기분 재무상태표 주식회사 가은에 대해서 입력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 자산부채 자본 요거 전부 다 입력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49페이지에 있는 주식회사 가은의 전기분 손익계산서 요거 같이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거래처별 초기 이월, 뭐 당좌예금, 보통예금 전부 다 거래처 전부 다 입력할 거고요. 여기에 지난 시간에 이 명보은행을 안 하고 국민은행 했는데 요거 제가 좀 이따가 직접 입력하면서 명보은행으로 다시 한번 좀 수정을 하겠습니다. 약간의 좀 착오가 있었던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하나씩 하나씩 지금부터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전기분 재무상태표. 자, 48페이지 있는 거 여러분 K대 프로그램. 자, 회사가 주식회사 가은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전기분 재무상태표 클릭하시고, 요거는 2급에서 했던 사항이죠. 예, 그렇게 똑같이 입력하면 됩니다. 자, 우선 제일 처음에 코드 현금부터, 자, 요거 코드 번호를 모르면 여기다가 현금 엔터 치면, 예, 자동으로 나오죠. 101번. 자, 금액 1, 2, 3, 그 다음 플러스 키 2번. 1억 2,300만 원이죠. 예, 그 다음 당좌예금 102번입니다. 자, 1억 2천만 원 120 플러스 키 2번. 그 다음 보통예금 103번이고요. 자, 305, 655, 952. 자, 됐고요. 그 다음, 자, 정기예금. 정기예에서 치면 정기예금 뜹니다. 105번. 예, 그래서 자, 정기예금이 159만 5원입니다. 자, 1590 005. 자, 그 다음에 정기예금 5천만 원이죠. 그 밑에 정기적금하고, 자, 5천만 원, 50 플러스 키 2번. 자, 그 다음에 정기적금. 정기적까지 치면, 예, 정기적금. 자, 1590 005. 예, 됐고요. 그 다음에 외상매출금 108번입니다. 자, 5,600만 원, 56 플러스 키 2번. 그 다음 외상매출금 대손충당금. 대손충당금은 그 앞에 계정 과목이 바로 다음 번호예요. 그러니까 109번. 예. 자, 425만 원, 4250 플러스 키.
그 옆에 5,175만 원은 외상매출금에서 대손충당금 차감한 잔액인데 우리는 입력할 필요 없습니다. 이건 자동 계산이 되니까. 자, 그 다음 받을 어음 110번. 자, 1,700만 원 17 플러스 키 2번. 그 다음 받을 어음 대손충당금 111. 예, 89만 원 890 플러스 키. 자, 그 다음에 미수금. 자, 200만 원 2 플러스 키 2번 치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재료, 제품이죠. 제품. 자, 2급에서 안 배웠던 원가회계 항목입니다. 제품, 뭐, 원재료 밑에 쭉 나오죠. 자, 이거 일단 설명은 나중에 드릴 거니까, 일단은 지금은 똑같이 그냥 입력만 하세요. 1,050만 원, 10500 플러스 키. 자, 그 다음에 원재료. 자, 원재료 350만 원, 3500 플러스 키. 자, 그 다음에 재공품. 이건 일명 미완성품이라고 그럽니다. 700만 원, 7 플러스 키 2번. 자, 그 다음에 건물. 자, 2억 4천만 원입니다. 240 플러스 키 2번. 자, 그 다음에 건물 감가상각 2개. 건물 바로 다음 번호입니다. 203. 자, 그래서 6,100만 원, 61 플러스 키 2번. 그 다음에 기계장치, 기계장까지 치면요. 기계장치. 자, 56950 플러스 키. 그 다음에 감가상각 2개 그 다음 번호 207. 예. 1825만 8천원, 1825만 8천원. 그 다음에 차량 운반구, 차량 운 치면 차량 운반구, 예, 4,200만 원입니다. 42 플러스 키 2번. 그 다음에 감가상각 2개 다음 번호 209. 자, 2,100만 원 21 플러스 키 2번. 자, 그 다음에 자산은 끝났고요. 자산 합계 맞는지 한번 보세요. 9억 2,979만 7,957원. 자, 이상 없습니다. 자, 이번에는 부채로 넘어가서, 자, 외상매입금 251번, 4천만 원 40 플러스 키 2번. 자, 그 다음에 지급어음 치면, 예, 지급어음 252번, 6,738만 원, 6,700 380 플러스 키. 자, 됐고요. 그 다음 미지급금. 자, 미지급금. 자, 5,282만 원, 52820 플러스 키. 됐고요. 그 다음에 예수금.
자, 16만 9,957원, 16, 169, 957. 예, 됐고요. 그 다음에 부가세 예수금. 자, 2급에 없던 항목 나오죠. 부가세 예수금 1588 플러스 키. 지금은요, 일단 있는 그대로만 다 입력하시고 뒤에 하나씩 배울 겁니다. 선수금 3,702만 원, 37020 플러스 키. 그 다음에 단기차입금, 단기차 입금 3,500만 원, 35 플러스 키 두 번. 자, 그 다음에 선수수익, 선수수익. 자, 182만 원, 1820 플러스 키. 그 다음에 장기차입금, 장기차 치고요. 자, 장기차입금. 자, 2억 500만 원입니다. 205 플러스 키 두 번. 자, 그 다음에 퇴직급여 충당부채, 퇴직급 치면 퇴직급여 충당부채 2천만 원, 20 플러스 키 됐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본금. 자, 4억 4천만 원입니다. 440 플러스 키 두 번. 자, 그 다음에 2월 이익잉여금, 2월 이익잉여금 2,900만 원, 29 플러스 키 두 번. 자, 그러면 대변 합계. 자, 9억 2,979만 7,957원. 예, 차변, 대변 이상 없이 됐습니다. 요걸 왜 하느냐? 현금이 장부상에 남은 게 있어야 이제 앞으로 일반전표 입력, 자, 입력할 때 남은 금액이 있어야 이게 계산이 되니까 요걸 미리 입력을 하는 겁니다. 자, 전기분 재무상태표는 끝났고요. 그 다음에 50페이지에 있는 전기분 손익계산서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일 처음에 자, 매출액 나와 있죠. 자, 매출 치면 제품 매출입니다. 404번. 그 밑에 매출액 2억 4천만 원은 그 밑에 숫자 1 제품 매출 나와 있죠. 예, 요거를 쳐주면 됩니다. 선택해주고 2억 4천만 원 240 플러스 키 두 번. 자, 됐고요. 자, 그 다음에 매출원가, 제품 매출원가, 매출원 한번 쳐볼까요? 자, 제품 매출원가입니다. 455번. 예, 요거 선택해 주시고, 자, 118 플러스 키 두 번. 그 밑에 기초상품 재고액이 나와 있죠? 자, 3,500만 원입니다. 35 플러스 키 두 번. 네, 됐고요. 단기 제품 제조원가 9,350만 원. 9,350만 원.
예, 됐고, 기말 상품 재고액 입력 안 했는데 왜 들어왔지? 요거 앞에 전기분 재무상태표에 있는 제품이 이대로 넘어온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확인할 거는 맨 밑에 매출원가 1억 1,800만 원, 요 금액이 맞는가 입력하고 요것만 이상이 없으면 확인 눌러주면, 자, 제품 매출, 그 다음에 제품 매출원가, 자, 정확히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매출 총이익까지 여기 매출 총이익 여기 있죠. 1억 2,200만 원, 요거 자동으로 계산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판매비와 관리비, 급여부터 하나씩 입력해 주겠습니다. 자, 급여. 자, 7,700만 원, 77 플러스 키 두 번 됐고요. 그 다음에 복리후생비, 복리후까지 치면, 예, 복리후생비 890만 원입니다. 8900 플러스 키. 자, 그 다음에 통신비, 자, 300만 원, 3 플러스 키 두 번. 그 다음에 수도광열비, 수도광까지 치고 수도광열비 200만 원, 2 플러스 키 두 번. 자, 그 다음에 세금과 공과, 세금과 치면, 예, 세금과 공과 150만 원, 1500 플러스 키. 자, 그 다음에 감가상각비, 감가상까지 치면 되고요. 자, 150만 원, 1500 플러스 키. 자, 그 다음 임차료, 예, 400만 원, 4 플러스 키 두 번. 그 다음에 수선비, 자, 수선비 70만 원입니다. 700 플러스 키. 자, 그 다음에 차량유까지 치면 차량 유지비, 자, 50만 원, 500 플러스 키. 그 다음에 운반비, 100만 원이니까 1 플러스 키 두 번. 그 다음에 도서인까지 치면 도서인세비 90만 원, 900 플러스 키. 자, 그 다음에 수수료, 예, 수수료 비용 맨 위에 거 하면 됩니다. 자, 100만 원 1 플러스 키 두 번. 그 다음에 잡비 50만 원 500 플러스 키. 자, 전기분, 예, 손익계산서. 자, 여기까지 됐고요. 그 다음에 이자 수익이 있죠. 영업이익 1950만 원은 맞습니다. 여기 자동으로 계산이 되니까요. 그 다음에 영업외 비용, 영업외 수익의 이자 수익. 자, 숫자만 입력하면 됩니다. 이자수까지 치면, 예, 이자 수익 50만 원 500 플러스 키. 자, 여기까지 하면 이자 수익 밑에 영업외 비용 600만 원이죠. 자, 요거 영업외 비용 여기 지금 안 나타나 있죠. 자, 요거를 입력해 줄 겁니다. 영업외 비용에는 이자 비용, 이자비까지 치면, 예, 이자 비용 500만 원 5 플러스 키 두 번.
그 다음에 잡손실 엔터 치고요. 100만원 1 플러스 키 2번. 자, 그러면 자, 법인세 차감전 순이익 1,400만원, 법인세 비용 차감전 순이익 1,400만원 여기 맞게 됐죠. 지금까지 정확히 입력했다는 소리입니다. 법인세는 아무것도 안 나와 있으니까 그냥 건너뛰고요. 당기순이익 1,400만원, 예, 정확히 입력이 된 겁니다. 자, 여기까지 됐고요. 51페이지에 전기분 원가 명세서가 있는데 지금 여러분들 뭐 2급에서 요거 기본적으로 입력하는 방식은 배웠으니까 여기까지는 뭐 그렇게 어렵지 않게 올 수 있었고, 뭐 재료비라든가 원재료 요게 조금 생소한데 여기다가 원가 명세서는 말 그대로 원가회계 이거 전혀 안 배운 상태에서 바로 들어가기 뭐해서 요거는 나중에 원가회계 배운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이거 없이도 우리가 자료를 입력할 수는 있으니까. 자, 그 다음 전기분 잉여금 처분계산서도 요거 뒤에 재무제표 할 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필요한 거는 거래처를 또 몇 군데 등록을 해놔야 되고 외상매출금 거래처별로 이런 것들이 필요해서 54페이지 거래처별 초기 이월 전기분 재무제표에 거래처별 초기 이월 54페이지 있는 거 요거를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는 예제 9번 55페이지에 있습니다. 55페이지에 자, 여기에서 아무것도 없죠, 지금은. 그러면 여기 보시면 F4 불러오기가 있을 겁니다. 요거 불러오기 하면 아까 입력한 전기분 재무상태표의 자료들이 넘어옵니다. 자, 이거 한번 클릭해 볼게요. 전기분 재무상태표에서 데이터를 불러오시겠습니까? Yes. 그러면 요게 다 나타납니다. 아까 입력했던 것들이. 자, 그래서 전기분 재무상태표 입력을 안 했다면 여기 불러와도 아무것도 없을 겁니다. 자, 그러면 예제 9번에 있는 주식회사 가은이 다음 자료를 이용하여 거래처별 초기이월 메뉴 입력하시오. 자, 여기 해당되는 계정 과목만 거래처를 등록을 해주면 되는데, 자, 요거 하기 전에 제가 지난 시간에 요 거래처 등록에서 금융기관을 국민은행으로 했었습니다. 요거 지점을 입력하려면 여기 등록되어 있는 자료 중에 불러오는데, 여기 요거 예제 문제는 지점을 입력하는 자료가 없으니까 그냥 명보은행으로 다시 원위치 하겠습니다. 명보은행. 예, 요렇게 하면, 예, 뭐 보통 그대로, 자, 그냥 닫아주시고요. 요것만 제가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거래처별 초기 이월 여기 가서 자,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당좌예금, 여기 당좌예금 102번 있죠. 자, 근데 1억 2천만 원 금액은 재무상태표에 당좌예금 통장에 1억 2천만 원 있는데 어느 은행인지 표시가 안 돼 있어요. 근데 오른쪽에 보면 거래처 명보은행이라고 돼 있죠. 이것 때문에 수정을 한 겁니다. 자, 여기서 거래처에서 F2키 눌러서 명보은행 아까 수정했죠? 예, 요거를 그냥 확인 눌러주면 됩니다. 자, 예, 명보은행 들어왔습니다. 자, 검색해서 금액 1억 2천만 원, 120 플러스 키 두 번. 그러니까 요 전기분 재무상태표에 남아있는 당좌예금은 다 명보은행에 들어가 있다는 소리입니다. 자, 그 다음 그 밑에 보통예금이 있죠. 103번. 자, 3억 565만 5,952원. 이것도 명보은행에 있는 겁니다. 그러면 명보, 자, F2키 눌러서 명보은행 엔터. 금액 그대로 305 65952, 예, 엔터 쳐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정기예금 이것도 명보은행에 있습니다. 자, F2키 눌러서 명보은행 확인. 금액은 <clears throat> 5천만 원 전체가 명보은행에 현재 정기예금 들어있다는 소리고요. 자, 그 다음 정기적금 159만 5원. 5원은 뭔지 모르겠어요. 자, F2키 눌러서 또 명보은행 선택해 주시고, 자, 그 금액 그대로 1590005. 자, 됐고요. 그 다음 외상매출금입니다. 108번. 자, 거래처 독도전자입니다. F2키 눌러서 예, 독도전자 있죠? 예, 확인. 금액은 5,600만 원 전체가 독도전자 겁니다. 예, 이거 됐고요. 그 다음에 받을 어음 마찬가지 요 밑에 어음도 독도전자 겁니다. F2키 눌러서 독도전자 확인. 자, 1,700만 원. 예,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단기 차입금이 있습니다. 단기 차입금 부채 여기 있죠. 260번 자리에. 자, 이거는 현대카드 겁니다. F2키 눌러서 현대카드 맨 밑에. 자, 확인. 금액 전체 3,500만 원. 35 플러스 키 두 번. 예. 그러면 다 됐습니다. 자, 거래처별 초기 이월 메뉴까지 됐고, 그리고 나면 다음 시간부터 다시 자산, 부채, 자본 요거 들어갈 겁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전부 다 입력을 했고요. 이제 자산부터 들어갈 겁니다. 유동자산, 비유동자산, 그 다음에 부채, 자본, 그리고 수익비용. 자, 2급의 재무회계가 그대로 1급에도 옵니다. 그래서 2급에 추가된 내용들 중심으로 또 문제풀이 중심으로 기출문제도 2급에 비해서 난이도가 좀 있거든요. 그거 하나씩 하나씩 웬만하면 시간 범위 내에서 문제도 다 풀어줄 생각입니다. 그렇게 해서 직접 2년 전에 촬영할 때는 입력하는 게 없었는데 웬만한 거는 입력할 수 있으면 한번 입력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두 번째 프로그램 입력하는 것까지 수고했습니다.